외람되지만 저는 땅끝까지 문화선교를 해온 목사로서 참 감격스럽습니다. 아까 김준호 목사님처럼 문화선교가 한두 없다 그랬지만은 나름대로 4, 3년, 50년을 해왔기 때문에 오늘 동역자로 참 감격스럽고 두 분의 찬양을 들으면서 오늘 고해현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제가 삼행시 잠깐 하겠습니다. 자, 고해현 시작. 고상하고 고상하다. 해같이 빛나리라. 현현하리 주의 은혜를. 지구상에서 여러분 제일 값지고 향기로운 향수가 어디서 나오신지 아십니까? 썩어져가고 죽어져가는 고래에서 채취됩니다. 베토벤의 250주년이 되는 올해에 그 운명과 합창한 그런 베토벤에서 나온 거예요. 오늘 고 목사님 내려보면서 이 지구상에서 가장 값진 우항은 어디서 나온 줄 알겠어요? 썩어져가고 부패해서 죽어가는 죽은 황소에서 나옵니다. 평생을 이렇게 사역해 오신 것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또 이렇게 좋은 동역자도 있으니까 베토벤처럼 마지막 시대 정말 여러분 죽어져가는 이때 주님의 그 향기를 드러내고 주님의 값진 그런 많은 생명을 고치는 정말 최고의 향기, 최고의 우항이 여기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축하받아 마땅합니다. 아멘 세 번 하시죠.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